그룹 러블리즈 출신 유지애가 YG K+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유지애는 YG K+와 손잡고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에 도전하는데요. YG K+는 유지애의 새로운 면모와 매력을 대중들에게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그가 가진 끼와 재능을 살려 앞으로 더욱 다양하고 활발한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. 새로운 출발을 알린 유지애에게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걸그룹으로 데뷔한 러블리즈 유지애는 아추, 데스티니를 통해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보컬리스트로서 각종 OST에 참여하며 그녀의 매력적인 보컬을 대중들에게 인정받았고요. 다양한 예능, 콘텐츠 등에서 뛰어난 예능감을 뽐내며 차세대 예능돌의 면모를 발휘하기도 했습니다. 보컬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아온 그가 이제 무대뿐 아니라 연기 도전에 나설 예정인데요. 배우로서 선보일 그의 변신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